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오늘은 직장에서 카리스마와 능력 있는 선배 되는 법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유익한 시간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면담 신청하시는 분들 중에 직장 상사 때문에 회사를 그만둬야 하나요, 말아야 하나요? 이제 이런 어떤 그런 내용보다는 후배 때문에 내가 이제 회사를 못 다니겠다, 너무 고민이 된다라고 하는 분이 훨씬 더 많은 거 알고 계세요, 여러분? 아, 진짜 정말 격세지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사실 후배 때문에 정말 그 퇴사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렇게까지 고민하는 분들이 별로 안 계셨어요. 근데 지금은 상황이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후배 때문에 너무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회사나 드물지 않게 볼 수 있는 광경, 뭐 신입이 들어왔어요. 근데 그 신입이 대단히 스펙이 좋고 어, 어떤 이제 뭐 그런 학위도, 학위가 뭐 박사학위까지 있고 이제 이런 신입이 들어오면 원래부터 거, 일하고 있던 선임인 나는 대단히 좀 약간 위축될 수가 있잖아요. 문제는 뭔가 하면 그 후임이 이미 경력이 정말 몇 년 있는 나를 굉장히 좀 어, 신뢰하지 않고, 그러니까 본인의 어떤 그런 스펙만을 이제 어필하면서 다이렉트로 나를 지나서 나의 직장 상사와 어, 소통하고 뭐 업무를 지시받고 싶어 하거나 이러는 경우 때문에 굉장히 상처 입는 경우도 많고, 또 다른 예는 어떤 건가 하면 처음으로 내가 이제 리더가 된 거예요. 뭐 파트장이든 팀장이든 팀원들을 이제 데리고 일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 의욕이 활활했는데 그 의욕과는 관계없이 이 직원들, 팀원들이 따라주질 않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뭘 잘못한 거지? 당황스럽고, 그러면 나의 리더십에 대해서 위에서 어떻게 평가할까? 너무 걱정되고, 그래서 굉장히 고민하는 그런 분들도 많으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정말 어떻게 하면 정말 카리스마 있게 내가 리더십을 발휘할 거냐, 어떻게 하면 능력 있는 선배가 될 거냐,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몇 가지 이제 포인트를 찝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뭔가 하면요. 자, 제대로 된 유능한 선배가 되기 위해서 첫 번째, 후배를 지금 어, 팀에 어떻게 활용할지를 먼저 포커스를 맞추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구체적으로 말씀드려볼게요. 이제 마지막에 들었던 예, 어, 내가 이제 리더가 됐는데 이제 서너 명 직원이 이제 있어요. 그래서 막 굉장히 처음에 어, 너무 소중하게 생각하고 정말 잘해봐야지, 그리고 나는 그렇게 막 권위적인 리더가 되지 않을 거야 라는 생각에 이제 손님이 와도 막 차도 이제 내가 아니야 아니야 이래 내가 알아서 할게 라고 하면서 내가 차를 이제 막 대접하고 내가 다 내 일을 알아서 하고 이제 뭔가 이제 나를 서포트하는 일을 전혀 맡기지 않았단 말이에요. 나중에 그 서너 명이 되는 직원들이 그게 너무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뭔가 우리의 리더에 대한 어떤 서포트, 어떤 그런 존경심, 뭔가 이렇게, 어, 이렇게 도와줘야 되고, 이렇게 뭔가 이제 그 이제 그 후배로서의 어떤 그런 예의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희석되는 경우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나중에 이제 후회하는 거죠. 내가 처음부터 길을 너무 잘못 들였나? 직원들을? 어, 그렇게 꼬이기 시작하니까 이제 일도 잘 맞물려서 이제, 이제 이렇게 맞물리지 않고 부딪히는 거죠. 이렇게 뒤죽박죽인 느낌이 들 때는 일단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러니까 그 리더들이 이제 나를 중심으로 하나로 탁 안 모이는 것 같다. 뭐 그냥 뭐 대충 다 풀어져 있다. 그리고 뭐 불만들도 많은 것 같고 이제 어떻게 하면 하나로 뭉칠 수 있을까라고 했을 때 첫 번째 이제 해야 되는 방법이 어떤 개인에 대한 스트레스는 접는 거예요. 그러니까 쟤가 나한테 어떻게 얘기했지? 아, 저 태도도 마음에 안 들어? 이제 어떤 다 마음에 안 드는 게 거슬리는 것부터 이제 시작하면 이제 계속 다 거슬리는 거잖아요. 그럼 일단 접는 거죠. 그리고 나, 내 팀의 어떤 성과에 집중하자. 성과를 올리자. 여기에만 그냥 매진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이제 후배하고 나의 어떤 장단점을 먼저 파악하는 거죠. 저 친구의 장점을 어떻게 팀 실적에다 활용해야 되는 걸까? 그리고 어, 저 친구는 어떤 거를 잘하지? 예를 들어서 굉장히 그, 어, 피피티 앞에 나와서 발표를 잘하나? 자료를 잘 만드나? 아니면 숫자에 강한가? 아니면 거래처 사장하고 굉장히 유들유들하게 그렇게 잘 빨리 친해지나? 어떤 타 부서의 협조를 빨리빨리 받아낼 수 있나? 장점을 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저 친구의 장점은 회사의 팀의 어떤 실적으로 해서 저 친구의 어떤 장점을 내가 활용해야 되냐. 그렇게 보다 보면 이제 그런 장점들이 보이기 시작하면 그걸 그 팀원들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당신은 이런 이런 게 굉장히 장점이니까 이걸 굉장히 집중해서 우리 팀 실적에 내는데, 자, 이런 이거를 어, 당신은 이제 활용을 해야 된다. 당신의 이런 어떤 그런 타 부서에 굉장히 협조를 받아내고 가서 미팅하고 이제 이런 부분은 본인이 이제 내가 이제 그런 업무를 미션을 주겠다. 너무 잘한다. 그럼 이제 계속 선배의 입장에서 후배들의 어떤 장점에 대해서만 계속 얘기하고 그거를 더 부각시키고 잘하라고 독려하는 어떤 그런 태도가 됩니다. 그렇게 되면 후배들 좀, 아, 내가 그걸 잘하는구나. 아, 그러면 내가 그 일을 그럼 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거지. 그렇게 되면 이제 단점들이 자꾸 묻히고 장점들이 이제 부각되는 상황이니까 점점 더 어떤 관계의 어떤 신뢰감이 두터워지고 어떤 그 팀에 대한 어떤 의욕도 그렇게 칭찬을 해주면 더 살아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으로 먼저 기본적인 어떤 그런 후배와의 어떤 신뢰감, 그 다음에 어떤 그런 연대감, 이런 것들을 좀 이렇게 집중시키는 게 그걸 어, 긍정적으로 느끼게 하는 어떤 그런 첫 번째 방법이 되겠고요. 두 번째는 뭔가 하면 후배에 대한 어떤 뒷담화는 자살골이라는 걸 알고 계셔야 돼요. 그러니까 괜히 열등감을 내가 가져서, 아니면 진짜 정말 그야말로 꼴보기 싫으니까 <laughs> 주변 동료, 막 상사한테 후배들 이제 험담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뭘 글쎄 하랬더니 이렇게 했더라 글쎄 내가 정말 기가 막혀서 말이 안 나와 라고 옆팀 동료한테 얘기를 해봐야 그건 다 자살골이에요. 왜냐하면 그 귀에 다 들어가게 돼 있거든요. 그, 아, 다른 부서에까지 가서 지금 내 흉을 보는구나. 그러면은 그 도대체 그 후배가 나를 따르겠어요? 전혀 아니라고요. 그리고 직장 상사가 이제 어떤 이제 어, 내 후배를 이제 막 또 쟤는 막 홍길동은 요새 제대로 하고 있는 거 맞아 라고 하면 제가 그러니까요 부장님 미치겠습니다. 아주 저 친구 때문에 해서 같이 흉보는 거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의 어떤 업무 실적이 안 나는 게 나, 내 탓이 아니라 저 홍길동 어? 잘못 내가 팀원을 잘못 배정받아서 지금 이렇게 애먹고 있습니다 라고 어필하는 것 같죠? 사실은 정반대입니다. 아, 그러니까 저만한 친구도 본인이 커버 못하는 그런 리더십의 그릇이구나 라고 선배들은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정말 어떻게 정말 스스로 헤어나올 수 없는 늪에 빠지는 거죠. 내 후배를 내 직장 상사한테 흉보는 어떤 이런 경우는. 후배에 대한 뒷담화는 어떤 상황에서건 정말 어, 자살골이다. 그리고 어, 나, 그걸로 인해서 나에 대한 어떤 평가 자체도 굉장히 이렇게 다운그레이드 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습니다. 자, 세 번째 뭔가 하면요. 피드백을 정확하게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마음이 약해서 아니면 저 친구하고 별로 지금 관계가 좋지 않아서 저 친구가 하는 어떤 업무 수준이 마음에 안 드는데 아, 내가 참고 말자 이러고 그냥 넘어가는 경우, 그런 게 결국에 그 팀의 어떤 실적을 계속 깎아먹는 그런 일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어, 피드백을 굉장히 정확하게 해줘야 될 필요가 있는 거죠. 그런데 단 여기서 팁은 뭔가 하면요. 단 둘이 있을 때. 그러니까 부정적인 피드백을 할 때는 둘이 있을 때 하는 거지, 회의 시간에 다 같이 있을 때 어떤 그런 식의 피드백을 잘못했다고 하게 되면 반성을 하게 아닌, 하는 게 아니라 반발심만 커지는 거죠. 그런데 다 같이 모였을 때 부정적인 피드백을 해야 되는 경우는 경고할 때 한 번만 더 이렇게 하면 이제 너랑 같이 못 간다 라는 식의 어떤 굉장히 강력한 경고를 해야 될 때만 공개적으로 하는 거고, 나머지는 어, 정확한 피드백을 하는데 둘만 있을 때 하는 거. 또 한 가지 뭔가 하면 그 친구의 업무에 대해서 나도 공부해야지 정확하게 피드백할 수 있습니다. 잘 모르고 대충 어, 했어? 알았어. 여기다 둬 그냥. 이런 식으로 하면 정확한 피드백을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어, 예를 들어서 아주 디테일한 면, 무슨 오탈자 난 거, 급수가 뭐 이거, 어, 이런 이 급수는 어, 작아서 안 보이잖아. 이런 거 갖고 어떤 부정적인 피드백을 하는 게 아니라 전체 구성, 어떤 근본적인 내용, 어떤 방향 이런 거에 대해서 정말 선배답게 그런 피드백을 하려면 본인이 공부를 하고 본인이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확하게 피드백하는 게 중요합니다. 네 번째, 내 직장 상사와 좋은 관계를 맺는 건 필수예요. 그러니까 후배들이 보기에 내가 직장 상사랑 사이가 안 좋다 라든지 매번 무시당한다, 신뢰감을 얻지 못한다 라고 하면 어, 선배로서 유신도 쓰지 않는 거고 리더로서 이제 유신이 쓰지 않는 거죠. 그러면 어, 내가 이제 상사에 대해서 불만이 생기면 기본적으로 이제 후배들한테 그걸 또, 또 막 얘기를 해요. 또, 아, 정말 내 김 부장 때문에 미치겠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면 이제 후배들은 어떤 생각을 하냐면, 어, 저 사람도 윗사람한테 인정 못 받고 우리한테 와서 윗사람 욕하고 그럼 우리도 저 사람 욕하는 거 너무 당연한 거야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아니 본인은 저렇게 윗사람 욕하고 제대로 못하면서 왜 우리한테는 대접받으려고 하지? 비웃음 당합니다. 비웃음. 그리고 어, 신뢰를 내가 직장 상사한테 받지 못하면 내 후배들은 아, 저 사람한테는 배울 게 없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친해봐야 별 영향가 없다 라고 하면 로열티가 전혀 없는 거죠. 직장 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일단 직장 상사와의 굉장히 건강하고 아, 정말 이런 신뢰감, 친밀도 있는 어떤 그런 관계를 내가 잘 유지하는 게 아주 기본이 됩니다. 그게 기본이 되지 않고서는 그야말로 이제 기초가 부실한 데다 계속 뭐 내 업무 영역을 쌓아봐야 무너지기가 너무 쉬운 거죠. 그래서 아, 그 후배들이 있는데 어떤 선배를 욕하거나 아니면 신뢰를 얻지 못한다거나 혹시 내가 그런가? 라고 생각을 해보고 그 부분부터 빨리 급속도로 지금 이제 어, 내가 수정을 해나가야 되는 거죠. 그 내가 신망을 얻지도 못하고 그렇게 행동하면서 아닌 척 해봐야 후배도 알고 <laughs> 선배도 알고 다 압니다. 그래서 직장에서는 내가 아닌 척해도 이미 다 알고 있다 라고 생각하면 딱 맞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볼까요? 내 발등에 불, 내 실력입니다. 그러니까 내 발등에 불 떨어졌다고 생각하면 돼요. 내가 실력이 없으면 지금 일, 이, 삼, 사 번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내 실력을 내가 이제 키우는 게 가장 중요하죠. 후배들을 피드백하려도 내가 실력이 있어야 전체적인 어떤 그런 구성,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핵심을 딱딱 짚어줄 수가 있습니다. 그게 핵심이 아니잖아. 이거잖아. 이걸 중심으로 다시 만들어봐 라는 식으로 얘기를 해줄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앞으로 이제 어, 발표할 때는 이런 이런 부분에 강조해, 집중해. 회사의 어떤 그런 핵심 전략이 그거기 때문이야 라고 얘기해 줄 줄 알아야 되죠. 그러기 위해서는 꾸준한 어떤 자기 개발을 통해서 본인 업무 강, 역량 강화하는 거, 노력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내가 공부하고 열심히 하고 있으면 후배들이 다 보게 돼 있거든요. 아, 저 사람 참 굉장히 열심히 노력하는 선배, 실력 있는 선배, 결국 일 잘하는 선배가 존경받습니다. 그, 어, 사람 좋은, 예를 들어볼게요. 사람 좋은 김 팀장이 있고 굉장히 성격 나쁜 박 팀장이 있어요. 그런데 사람 좋고 일 못하는 김 팀장과 일할 거냐, 아니면 정말 성격은 정말 그지 같은데 일은 정말 잘하는 박 팀장이랑 일할 거냐. 후배들은 박 팀장하고 일합니다. 왜냐하면 회사는 그런 어떤 친목단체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누구와 함께, 어떤 선배와 함께 일을 해야 내가 성장할 수 있는가. 그게 이제 첫 번째 기준이 됩니다. 그게 보통 이제 학교나 어떤 동문회, 무슨 또는 이런 어떤 지역 커뮤니티랑 다른 회사만이 갖고 있는 독특한 성격이라고 할 수 있죠. 사람 좋은 거, 사람 좋은 거는 내 실력이 딱 바탕이 된 그 이후에 플러스 알파 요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 실력을 지금 내가 키우기 위해서 나는 매일매일 공부하고 있나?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고민하시고 내가 별로 어, 내 개발하던데 신경을 안 쓰고 있는 것 같아 라고 하시면 일, 이, 삼, 사 번은 우선 후순위로 놔두고 첫 번째 내 실력부터 키우자 라는 거에 매진하시는 게 어, 정말 카리스마 있고 능력 있는 선배가 되는 첫 번째 첫 계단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유세미의 직장수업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